네, 안녕하세요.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삼월 십칠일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오후 네 시 칠 분입니다. 오늘도 급등 종목 소개해드리기 전에 긴 말 없이 수익률부터 빠르게 오픈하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위쪽부터 바운스 토큰, 솔레이어, 아카시 네트워크, 오피셜 트럼프, 골렘, 엑스알피, 크레딧코인 등등 보시다시피 이 정보방 종목들 전부 다 수익 중이고요. 여러분들께서 딱 일주일 전에만 따라오셨어도 지금 수익률의 최소 절반 이상은 전부 다 가져갈 수 있으셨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저점 매수로 타점 잡아드린 앱토스 잘 보세요. 지금도 수익률로 이어가고 있죠. 이러한 모든 급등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 시장에서 아직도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타점만이라도 따라와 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지금 여러분들 계좌에서 최소 두 배, 세 배 이상 단기간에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도 바로 공개할게요. 카바코인입니다. 지난주에도 급등 직전에 추천드려서 단기 수익 챙겨드린 코인인데요. 이번에 추가 폭등 자리가 나와서 급하게 가져왔어요. 자, 먼저 세 개의 가로줄을 미리 그어드렸습니다. 이거는 상당량의 이 매물들이 쌓이면서 캔들의 흐름에 따라 강력한 지지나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주요 매물대들인데요. 먼저 아래쪽 매물대를 보시면은 십일월 중순 이때 돌파한 다음부터 정말 여러 차례나 지지를 받쳐주며 요 팔백사십 원 중간 매물대까지의 반등을 보여주었죠. 그만큼 신뢰도가 매우 높은 지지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엄청나게 의미 있는 움직임이 나와 주었는데요. 자, 집중하세요. 자, 우선 최근에 요 아래쪽 매물대를 이탈한 모습 보여주었는데요. 자, 만약 이대로 쭉 하락을 했다면 당연히 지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지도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바로 아래 위치하는 요 파랑 색깔 이백일 이평선을 이탈한 직후에 곧바로 저점을 올려주며 다시금 요 아래쪽 매물대 위로 안착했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오히려 이 상승세로 전환하며 흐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탈한 주요 매물대를 단기간에 위로 안착하며 추세를 바꾸기 위해서는요, 이 하락했을 당시보다 훨씬 더 몇 배 이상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와야만 합니다. 즉 카바코인은 최근에 강력한 단발 매수세가 이제 들어왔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상승세로 전환하며 단기 고점까지도 이렇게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자, 카바코인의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했다는 것을 완벽하게 뒷받침해주는 엄청난 단서가 있습니다. 바로 확대해서 보시면요, 바로 이 빨간 색깔 오일 이평선과 노란 색깔 육십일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다는 건데요. 역사적으로 어떤 코인이든 확고한 상승 추세의 시작을 알리는 가장 확실한 시그널입니다. 이 말은 즉 카바코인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 이제 막 시작한 것 뿐이고요. 작년 이 십일월과 같은 상승세를 보여주며 요 중간 매물대뿐만 아니라 가장 위쪽 매물대 요 천오십 원 부근까지도 넘어서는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지금 가격대를 기준으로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이에요. 이거 무조건 소액이라도 따라오셔야 됩니다. 어쨌든 이런 코인 투자는 항상 그냥 올바른 이 상승 단서를 찾아서 움직여야 지금 보시는 수익률을 꾸준하게 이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항상 긴 말 없이 수익률로 보여드리고 있죠. 정보방은 삼백육십오 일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곧 다가올 상승장의 주인공은요, 바로 여러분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